피부암 의심되는 특징 다섯 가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피부암은 신체 피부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피부암을 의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주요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색소 침착이나 변형된 주근부의 크기와 모양 변화가 나타납니다. 둘째, 피부가 가렵거나 아픈 부분이 있거나 자극을 받을 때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피부가 변색되었거나 피부의 표면이 궤양이나 비정상적인 혈관으로 덮일 수 있습니다. 넷째, 색소를 가지고 있는 크기가 육보다 크거나 모양이 변했거나 이상한 특징이 있는 주근부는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째, 지속적인 발진이나 상처가 있는 부위도 피부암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피부암을 조기에 발견하여 적시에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의심될 경우 즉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